우리나라의 직장인들은 하루 평균 아홉 시간 이상 일을 한다고 리서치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오랜 기간 같은 자세로 앉아 마우스를 사용하고 컴퓨터로 일을 합니다. 올바른 자세로 일하기보다는 균형 잡히지 않는 자세로 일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시작은 잘못된 자세로 인한 근육의 수축이나 변형이지만 점차 진행되면서 뼈의 위치 그리고 각도의 변화, 또한 이로 인한 신경 쪽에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손목 터널 증후군, 그리고 거북목, 디스크, 만성피로 등의 각종 증후군이 오기 쉬운 것이죠. 이런 증후군은 평소 경직되어 있는 근육을 올바르게 풀어주는 작업을 통해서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다이내믹 쓰리디 시스템, 그리고 자동 모드, 또한 부위별 마사지 기능 등은 각 부위에 맞는 마사지를 통해서 적절한 곳에 근육을 이완시키고 긴장을 풀어주어 직장인 분들의 피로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각종 병과 증후군으로 발전될 수 있는 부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